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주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그리스도인들은 주변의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입니다. 믿는 자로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떤 방식으로 가져야 하겠습니까? 그 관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하실 만한 관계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종과 주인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 직장생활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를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 종은 주를 섬기듯 주인을 섬겨야 하고 주인은 인격적으로 사랑으로 존중하며 종을 대해야 합니다. 종은 주를 섬기듯이 주인을 섬겨야 합니다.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부부관계와 부자관계에서도 상호 섬김의 핵심이 주님이었던 것처럼 주종관계에서도 상호 섬김과 보살핌의 핵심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상전에 대하여 종들이 취해야 할 마음의 자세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종들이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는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 말은 종들이 공포심으로 상전들을 섬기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종들이 폭군과 같은 자기 상전에게 무조건 동조하거나 두려워 떨며 자기 상전을 대해야 한다는 말도 아닙니다. 오히려 진지하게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상전을 대해야 한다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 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바울이 권면합니다. 믿는 자들은 구원을 이루어가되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는 마음과 떨리는 마음으로 매우 조심스럽게 이루어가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종들은 상전을 섬기되 마치 주님 앞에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자기 구원을 조심스럽게 이루어가는 것처럼 주인을 섬겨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성실한 마음은 마음의 정직성과 한 대상을 향한 일편단심의 변함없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여 라고 권면합니다. 육체의 상전을 순종하는 수준은 일반인들이 쉽게 순종하기 힘든 내용입니다. 그리스도가 육체의 상전을 순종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주종관계에서만이 아니라 부부관계에서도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핵심적인 기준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 중심적 사고는 모든 일과 모든 관계를 오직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6절에 보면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해서 이 눈가림만 하여라는 말은 눈 가린 봉사, 주인이 보는 눈앞에서만 행하는 섬김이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사람의 눈을 속이는 일은 당장은 상대방을 기쁘게 할 수 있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사람과 달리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시지 않으시고 마음 중심의 동기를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절대로 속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사람은 어떤 경우든 다른 사람에게 행할 때에도 보이는 사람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당시 로마시 자체에만 도시 인구의 3분의 1인 20만에서 30만 명가량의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수치에 있어서 다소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노예 인구의 상황은 로마 세계 전역에 비슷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에 있어서도 먼저 회심한 그리스도인의 대부분은 노예 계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노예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신의 주인을 성심성의껏 섬기지 않으면 오히려 그들은 복음 전파에 장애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종이나 자유자나 모두 평등함에도 불구하고 종든 그리스도인들이 주를 섬기듯이 주인을 섬겨야 했습니다.
또 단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단마음은 문자적으로 호의로서라는 의미입니다. 전심으로 열정을 가지고 또는 기쁜 마음으로 섬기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들을 생각할 때 단마음으로라는 말은 종이 맡겨진 일을 하면서 열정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일하며 남의 일이 아니고 마치 자신의 일을 하는 것처럼 선한 뜻을 가지고 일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주께 하듯 하라 라는 말은 사람에게 베푼 선행과 봉사 또는 수고가 결국 하나님에게 한 것으로 여겨지고 하나님에게 보상을 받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종이 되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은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보잘것없고 비천한 신분으로 보이지만 오히려 고귀한 신분이며 더 많은 복을 받게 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으려 오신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목적과도 일치하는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섬기는 가장 비천해 보이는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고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마태복음 23장 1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입니다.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앎이라 라는 말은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그들이 이 땅에서 행한 대로 장차 하나님께 되돌려 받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행한 것을 장차 다가올 세계에서 그대로 똑같은 정도로 되돌려 받을 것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다른 사람을 섬긴 것에 대한 보상은 전혀 없거나 그와 비슷한 정도로 받는 보상이 아니라 그와 똑같은 것으로 받는 보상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지체들에게 종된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은 1차적으로 그를 도와주고 그리스도의 정신을 이행하는 것이지만 결국에는 자신에게 유익을 가져다주는 가치 있는 일입니다. 또 주인은 종을 존중으로 대해야 합니다. 인격적으로 사랑으로 존중해야 합니다. 9절에 상전들아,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위협을 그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에 대한 상전의 올바른 행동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노예를 거느린 주인들에게 그 종들을 인격적인 방법으로 대우해야 할 것을 명령합니다. 바울은 또한 그들이 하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계심을 알기 때문에 더욱 그렇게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협은 공갈, 협박이라는 의미입니다. 상전은 종들에게 협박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은 종들의 충성도에 대한 동기부여를 부정적인 것으로 하지 말고 긍정적인 것으로 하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일을 시키는데 상벌 체계에서 벌을 강조함으로 벌로서 공포감을 조성하여 일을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대우하라는 것입니다. 벌을 주겠다는 위협을 하거나 가혹한 말과 행동을 하면 외적 순종을 이끌어낼 수는 있어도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순종을 이끌어낼 수는 없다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과거 로마 제국에서 종에게 일을 시킬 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주인이 종들을 채찍질하고 굶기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볼 때 주종관계 교훈은 비교도 할 수 없는 인격적으로 지혜로운 방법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일이 없으신 분입니다. 차별대우, 편파성, 편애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돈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권력을 가진 자라고 해서 그들이 저지르는 학대, 불의에 대해서 관대하게 받아들이는 분이 아니십니다. 어느 누구에 대해서든지 동일한 기준으로 공정하게 판단하시고 보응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하고 열등한 자라고 해서 혹독하게 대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의와 진리로 세상을 다스리는 공평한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자로서 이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화평을 추구하시되 종은 주인을 섬기되 주를 섬기듯이 섬기고 주인은 인격적으로 사랑으로 존중하며 종을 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회관계를 또 사람들과의 관계를 가질 때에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교훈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윗사람을 주를 섬기듯이 섬기고 또 아랫사람들을 사랑으로 존중하며 인격적으로 대해야 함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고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존귀하게 여김을 받으시는 귀한 은총과 축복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